본건은 경북 포항시 북구 덕산동 소재 육거리 남서측 인근에 위치한 5층 건물로 인근 영일만 친구 야시장 거리가 있고 약 12m 포장도로에 접해 있으나 도보 전용 거리라 인근까지 차량 접근은 가능한데 주차는 불가합니다. 주변에는 각종 소매점, 상가 등 근린생활시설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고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건축된 근린주택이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2년이라 32년 정도의 세월이 흐른 건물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상태는 어느 정도 좀 노후화 되어 있다는 걸 좀 인지를 하시고요. 현재 1층에는 휴대폰 매장이 운영이 되어 있고 지하 1층에는 단란주점 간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본건 물건이 요 우측에 있는 요 건물이 해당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우측과 좌측이 쌍둥이 건물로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전혀 다르고요. 뭐 오른쪽에 있는 본건이 조금 승인연도가 더 늦습니다. 92년도고 얘는 90년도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전체 우리 그 해당 건물은 5층 건물입니다. 지금 1층, 2층 있고요. 이렇게 3, 4층, 5층에 주택 있고 이게 태양광 설비가 있습니다. 지금 1층에는 휴대폰 할인점으로 영업을 하고 계시고요. 이쪽에 지하 1층으로 내려가는 부분에 단란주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은 일반 사무실이고 3층, 4층은 보시는 바처럼 피트니스 클럽이고 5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건축물 대장과 용도는 많이 좀 틀립니다. 이 부분은 향후 뒷부분에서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잠시 후 건축물 대장과 조금 더 자세히 그 사진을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사용 승인에 비해서 건물을 보게 될 때는 뭐 그렇게 되게 오래된 건물로는 보이지 않고 아마 중간에 어느 정도 외벽이라든지 바깥의 외형들은 좀 리모델링을 좀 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아주 외부 컨디션은 뭐 나쁘진 않습니다. 거의 그대로 인수해서 세를 맞추고 영업함에 있어서 큰 지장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요 앞에 있는 이 주차장도 지금 물건이 나와 있는데요. 요 주차장은 다음 영상에 제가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로 내려가는 단람주점 입구 쪽이 되겠습니다.
현재 셔터로 지금 내려와져 있고요. 지금 안에 출입은 못하도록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단란주점 나와 있죠. 이 부분 5층 제시외 건물 되겠습니다. 물론 매각에 다 포함되어 있고요. 같은 제시외 건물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1층 상가 전경이 되겠고 3층 헬스장이 되겠습니다. 2층 사무실 전경이 되겠고 3층 헬스장, 4층 헬스장 전경 사진입니다. 여기는 5층 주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고 계십니다. 공부상 용도는 학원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5층 옥상에 그 태양광 설비 보고 계십니다. 건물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지는 다음과 같고요. 층수는 지상 5층, 지하 1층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98제곱미터, 건폐율, 용적률은 다음과 같고요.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사용 승인일은 1992년 1월 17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전체 지하 한동과 1층부터 5층까지 건물 용도는 1층은 소매점, 2층은 대중음식점, 3층은 대중음식점, 4층, 5층 학원으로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경매 물건 번호는 2023타경 1747이 되겠습니다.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 매각기일은 2025년 3월 17일 오전 10시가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신흥동 본건이 되겠습니다. 요 위쪽에 육거리가 보여지고요. 이 도로가 실질적인 도로지만은 차가 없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영일만 야시장 거리로 차량은 통제가 되는 거리로 사람만 다닐 수 있는 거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에서 우리 영일대 해수욕장까지 약 1.8km 정도 걸리고요. 송도 해수욕장까지 약 900m, 그리고 오거리까지 800m 정도 거리에 있는 물건이 되겠고, 어떻게 보면은 포항의 제일 중심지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 종별로는 근린주택이 되겠고요. 자, 지금 보셔야 될 게 감정가가 약 10억대고요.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의 24%, 약 2억 5천만 원대가 되겠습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 준비하시면 되고요. 토지 면적은 59.9평, 약 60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 면적은 253.2평이 되겠고, 매각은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입찰 현황 한번 보시게 되면은 1차 유찰이 되었고요. 2차 때도 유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3차 때 유찰이 되었고 4차 때도 유찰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5찰 진행 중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매각 토지 건물 현황을 보겠습니다. 감정평가 시점은 2023년 6월 9일이 되겠고요. 토지는 용도지역은 지금 도시지역의 일반 상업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약 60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곱미터당 단가는 410만원에서 전체적인 감정가는 약 8억 정도 지금 되어 있고요. 지적도상 오늘 땅 모양이 되겠고요. 본건 앞에는 도로가 접하고 있지만은 도보로만, 현행 도보로만 이용하고 있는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앞쪽에 차량이라든지 주차는 불가합니다. 지금 건물 같은 경우는 1층부터 5층 건물이고 지하 있고 그렇습니다. 현재 1층부터 5층까지는 공부상의 용도와 실제적인 용도 현황은 다르다는 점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겠습니다. 현재 지하에는 지금 공부상 학원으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주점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수의 건물을 살펴보겠습니다. 5층 창고 한 동이 있고요. 매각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토지, 건물 일괄해서 약 10억대 감정이 나온 물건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처럼 이 창고상에 보시게 되면은 건물 5층에 태양광 관련 설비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공부상 용도와 실제가 다르다고 지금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 상태가 다르니 확인하시고 입찰하시면 됩니다. 임차인 현황 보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2014년 9월 2일이 되겠고요. 현재 임차인분은 3분 계시지만은 실질적으로 명도하는 부분에 대해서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앞에 계시는 분은 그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기 때문에 모든 그 배당은 다 받아 가시고요. 두 번째 계신 분도 소액 임차인이기 때문에 보증금에 대해서 큰 문제가 없고, 세 번째 분은 인도 대상이기 때문에 명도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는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물 등기부 보시게 되면은 자, 제일 앞에 소유권 이전 매매 하셨고요. 두 번째 건저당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겠습니다. 요 밑으로는 모두 다 소멸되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 현장 조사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24년 10월 22일이고요. 본건은 포항시 덕구 덕산동 소재 6거리 인근에 위치하는 영일만 친구 야시장 거리에 위치한 근린주택으로 도보 전용 거리라 인근까지 차량 접근은 가능하지만은 지하철이 없는 지역에 소재하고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으므로 버스 이용에 편의성이 좋습니다. 본건 주위 일대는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본건 주변으로 각종 소매점, 상가 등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위는 주차장, 의류매장, 카페, 아시아마트, 인도네시아 레스토랑 등 업종이 혼재되어 있고요. 야시장 거리이기에 인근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본건은 건축된 지 32년 정도 된 근린주택으로 건물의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관리도 대체로 잘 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요. 다만 도보 전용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 이동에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본건 주변의 상가들의 경우 공실이 다수 확인되며 통으로 비어진 상가 건물도 위치합니다. 다만 부동산의 특성상 빠른 매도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에 가격적인 이점이 중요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경매 입찰가 산정에 주의를 바랍니다. 이렇게 특이사항이 적혀져 있습니다.